시간에는 확률의 곱셈 정리입니다. A가 일어나는 확률이 영보다 크고 B가 일어나는 확률이 영보다 큰 두 사건 A, B에 대해서 어, A가 일어났을 때 B의 조건 확률은 피에이분의 피에이 곱사건 B죠. 즉 A가 일어날 확률분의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이었죠. 자, 조건 확률에서. 근데 여기서, 여기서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 피에이를 이쪽으로 곱해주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A가 일어날 확률에다가 A가 일어났을 때의 B의 조건 확률을 곱해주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B가 일어났을 때의 A의 조건 확률은 P가, 아, B가 일어날 확률분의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이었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을 구한다고 한다면 피비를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곱셈 정리를 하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두 사건 A, B에 대해서 A가 일어날 확률과 B가, B가 일어날 확률이 영보다 클 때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 그렇죠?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A가 일어날 확률에다가 A가 일어났을 때의 B의 조건 확률을 곱해주면 됩니다. 또는 B가 일어날 확률을 먼저 구했다고 했을 때는 B가 일어났을 때 A의 조건 확률을 곱해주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조건부 확률에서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을 구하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곱해서 구한다라는 얘기입니다. A가 일어날 확률에다가 A가 일어났을 때 B의 조건 확률을 곱하든지 아니면 B가 일어날 확률에다는 B가 일어났을 때의 A의 조건부 확률을 곱해주면 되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확률의 곱셈 정리라고 합니다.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을 구할 때 사용하는 것이죠. 자, 자, 예제 일 번 봅시다. 흰 공 두 개하고 검은 공 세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씩 공을 두 번 꺼내기로 하였다. 첫 번째 꺼낸 공을 다시 주머니에 넣지 않기로 할 때 비복원이라는 얘기입니다. 한번 빼놓고 뽑고는 다시 넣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꺼낸 두 개의 공이 모두 흰 공일 확률과 꺼낸 두 개의 공이 모두 검은 공일 확률, 두 번 풀으라는 얘기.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두 개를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어, 모두 흰 공이 되는 확률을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거는 이렇게 한번 놔봅시다. 어, 처음에 자, 흰 공을 자, 흰 공을 꺼내는 사건.
사건을 우리 A라고 놔봅시다. 음, 처음에 흰 공을 꺼낸 사건을 A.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두 번째 흰 공을 꺼낸 사건을 어, B라고 이렇게 해봅시다. 그럼 모두 흰 공이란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그렇죠. P의 첫 번째도 흰 공, 두 번째도 흰 공. 이걸 구하라는 얘기죠. 이거는 바로 곱셈 정리에 의해서 첫 번째에 흰 공이 나올 확률에다가 뭘 곱하면 돼요? P의 B bar A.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피에이가 뭡니까? 다섯 개의 공에서, 다섯 개의 공에서 하나를 뽑은데 그게 흰 공이 나올 확률이에요. 그러니까 오분의 흰 공이 지금 두 개죠. 물론 오 씨 일분의 이 씨 일 뭐 그렇게 됩니다. 자, 이거에다가 지금 이게 뭡니까, 여러분? 이미 첫 번째 흰 공이 나와버렸다는 얘기죠. 근데 그 공을 넣지 않고 다시 뽑잖아요. 비복원이잖아요. 그럼 개수가 줄었죠. 몇 개예요? 네 개죠. 네 개. 네 개인데 흰 공이 하나 남아, 나갔으니까 흰 공 두 개에서 한 개죠. 그래서 사분의 일이 된다는 얘기. 그래서 이렇게 약분하니까 자, 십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또 꺼낸 두 개의 공이 모두 흰 공일 확률은 십분의 일이 된다. 자, 이제 자, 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겠죠. 모두 검은 공이 나올 확률은 어, 처음에 흰 공을 꺼내는 사건을 A라고 그랬으니까 처음에 검은 공을 꺼내는 사건은 이걸 이 사건으로 표현하면 되겠죠. 예, 뭐 어, 따로 해도 상관없지만은. 그래서 결국은 이걸 이렇게 놓고 생각한다면 이거를 구하라는 얘기 아닙니까? 음, 처음에 에, 검은 공이면서 두 번째도 두 번째도 어, 검은 공이 나온다는 얘기죠. 음, 검은 공. 이 사건이 검은 공이라고 합시다, 그냥. 예. 그러면 이것은 뭐다? 어, 처음에 예, 검은 공이 나올 확률에다가 처음에 검은 공이 나오고 두 번째도 검은 공이 나오는 거니까 어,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는 바로 오분의 검은 공이 세 개죠. 오분의 삼. 그러면 이게 일어나 버렸어요. 일어났으니까 일어난 상태에서 검은 공이 하나 나왔다는 얘기죠. 비복원이니까 한 개 줄었어요. 검은 공이 세 개였는데 하나 나갔으니까 두 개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약분하니까 이거는 십분의 삼 이렇게 된다. 그래서 모두 흰 공일 확률은 십분의 일이고 모두 검은 공일 확률은 십분의 삼입니다. 지금 곱셈 정리를 이용을 해서 확률을 구했습니다. 활용으로요. 어, 두 사건 A, B에 대해서 어, 피에이가 이와 같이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그대로 해석을 해보면 B가 일어날 확률에다가 B가 일어난 조건에서 A가 일어난 그런 확률을 곱해준 것에다가 어, B가 일어나지 않은 음, 확률에다가 B가 일어나지 않고 A가 일어날 확률, 이걸 곱한 걸 더한 거다 똑같다는. 이게 어디서 나왔냐면은, 자, 우리가 아, 이걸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오른쪽 벤 다이어그램에서 봅니다. 지금 이 요 부분의 집합과 또 요 부분의 집합을 이렇게 딱 더하면 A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요 두 개를 더한 것이 A가 되잖아요. 즉 A라는 집합은 A라는 집합은 좀 이것부터 써, 써볼까요? A 교집합 B에다가 합집합 뭐가 되겠어요? A 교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피에이는 지금 이 집합과 이 집합은 지금 뭐야? 배반이죠. 배반이기 때문에 여기서 피에이는, 자, 피에이는, 피에이는, 자, 피에이는, 피에이는, 어, P에 이거 둘이 배반이니까 그대로 더해버리면 되잖아요. A 교집합 B가 되고 플러스 P에 A 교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되죠. 그렇죠? 자, 여기 이제 곱셈 정리를 적용하면 되는 거죠. 어, 그렇죠? 자, 여기서 이제 이게 뭡니까? 지금 곱셈 정리에서 어, B가 일어난 것을 먼저 쓴다고 한다면 어, P의 <clears throat> A 바 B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이 부분은 자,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음, B가 일어나지 않는 걸 먼저 쓴다고 한다면 P의 B의 여사건일 확률을 이렇게 쓴다고 한다면은 P의 A의 바 B의 여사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거 이걸 비교하시면 이렇게 이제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여기서부터 생각한 겁니다. B가 일어나고 A도 일어날 확률, 여기는 A만 일어나는 거죠. B는 일어나지 않고 A가 일어나는 것이죠. B는 일어나지 않고 그 상태에서 A가 일어나는, 이걸 더하는 것이다라는 얘기예요. 좀 복잡하게 느낄지 모르지만 실제로 여러분 문제를 풀면서 이게 이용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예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번을 한번 해봅시다. 어느 모임에서 회원을 대상으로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행운권을 추첨한다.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오면 A 주머니로 가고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오지 않으면 B 주머니로 가서 행운권을 추첨한대요. 두 주머니 A, B에서 행운권에 당첨될 확률이 각각 이분의 일과 십분의 일입니다. 이 모임의 한 회원이 행운권에 당첨될 확률을 구해라. 자, 이거는 주사위를 던졌을 때 삼 배수가 나오는 경우하고 삼 배수 나오지 않은 경우에 따라서 각각 달라지네요. 그죠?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놔봅시다. 자, 이렇게 놔봅시다. 주사위가 삼 배수가 나오는 사건을 X라고 놓고요. 행운권에 당첨되는 사건을 Y라고 놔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것이 뭡니까 지금? 지금 이거죠.
지금 피와이를 구하는 거 아닙니까? 행운권 당첨되는 확률. 그래서 이것은 이제 이렇게 나눠진다는 얘기입니다. 어, 지금 사무배수가 나오고 그리고 당첨이 되는 경우가 있고, 또는 자, P에 사무배수가 나오지 않은, 않고 또 당첨되는, 자, 이걸 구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럼 이것 곱셈정리, 이거 곱셈정리를 이용해서 이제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지금 <clears throat> 사무배수가 나오고, 그럼 써보면 곱셈정리에서 P의 X 곱하기 P의 Y 바 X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P의 자, X 여사건 하고 P의 Y인데 X의 여사건 이렇게 되죠. 곱셈정리에 의해서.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P의 X는 뭡니까? 어, 사무배수 나올 확률이죠. 주사위를 딱 던졌을 때 사무배수는 삼하고 육이니까 두 개니까 육분의 이죠. 육분의 이니까 삼분의 일이죠. 자, 삼분의 일. 자, 사무배수 나올 확률 삼분의 일, 피엑스 삼분의 일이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삼분의 일 곱하기, 자, 이게 뭡니까? 이 삼배수 나오면 어디로 가는 거예요? 삼배수가 나오면 A 주머니로 가는데 A 주머니에서 당첨될 확률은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이분의 일이 되는 것이죠. 자, A 주머니에서 당첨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플러스 삼배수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이거 여사건이니까 삼분의 이가 되겠죠. 삼분의 이 곱하기, 자, 이게 뭐예요? 삼배수 나오지 않고 당첨이 된다는 얘기는 어디로 간다? 삼배수 나오지 않으면 B 주머니로 가는데 B 주머니에서 당첨률은 십분의 일이에요. 그래서 십분의 일. 자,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이 앞에는 이제 육분의 일이 될 것이고, 뒤에는 약분하니까 무엇인가요? 어, 그냥 삼십분의 이, 그냥 이렇게 합시다. 삼십분의 이. 약분하지 말고. 그러면은 뭐예요? 어, 삼십분의 삼십분의 오니까 어, 칠이죠. 삼십분의 칠. 그래서 확률은 삼십분의 칠이 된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에, 벤 다이어그램으로 생각을 하면은 이런 겁니다. 지금 지금 여기에 X 집합 있고 여기 Y 집합이 이렇게 있어요. X 집합 있고 Y 집합이 있어요. 그런데 Y 집합은 뭐냐면 당첨되는 사건이잖아요. X는 사무배수율 사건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 Y가 일어날 확률을 두 개로 지금 분할하는 것이죠. 지금 뭐냐면은 지금 이 부분과 또 이 부분으로 이렇게 분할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의 의미는 어, 무엇이다? 이 부분의 의미는 P의 X 여집합 교집합 Y가 되는 것이고, 또 이것은 P의 X 교집합 Y 이런 의미를 갖는 것이죠. 그렇죠? 어. 그래서 이것과 이것, 어, 이것의 확률을 곱셈 정리에 의해서 구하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벤 다이어그램 나타내면은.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 전에 있었던 곱셈 정리의 활용, 활용한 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